로마서 이 장 십칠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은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이런 말씀이 나오고, 이십삼 절에 보면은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이거는 이제 유대인들을 향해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건데, 율법을 자랑하고 율법을 의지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흠정역 그 성경에 보면은 율법을 의지한다는 말씀을 어떻게 번역했냐면 율법에 안주하며 번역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율법의 기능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자신의 죄를 발견하게 해주고, 그러면 이제 죄를, 죄가 드러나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심령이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갈 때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근데 유대인들은 율법 자체에 마치 구원이 있는 것처럼 율법을 맹목적으로 자랑하고 의지했어요. 조상 대대로 율법을 전수받았고 자기네들 몸에 늘 지니고 다니기에 율법이 나를 의롭게 해주겠지, 이런 미신적 신앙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미신적 신앙, 우상숭배죠. 그런 예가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은 나옵니다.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은 엘리의 두 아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과 전쟁이 일어났는데 이 전쟁에서 지게 되니까 무엇을 가져왔나요? 법궤를 성소에서 가져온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상 사 장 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무엇이 우리를 구원하게 해준다고? 법궤로 하여금 우리를 구원하게 하자. 하나님이 아니에요. 법궤 자체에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그 법궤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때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힘으로 승리한 것이고, 출애굽 당시에 법궤를 만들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은 믿지 않고 법궤 자체를 마치 우상 숭배하듯이 숭배하는 이 미신적 신앙, 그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유대인들은 율법을 이렇게 우상처럼 숭배를 한 거죠. 율법이 뭔가 나를 어떻게 해주겠지. 이것이 또 이 시대의 남은 무리라고 자부하는, 계명을 가졌다고 자부하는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세의 지팡이가 홍해를 가른 것이 결코 아니죠. 예수님의 옷자락이 혈루병을 앓던 여인의 병을 치유했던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부러 여인을 불러 세우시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노라. 절대 내 옷자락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옷자락을 숭배하는 일이 없도록 율법 자체에 어떤 신비한 우리를 의롭게 해준다거나 그런 힘을 믿는 그 유대인들에게 바울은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이제 삼 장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부터 오늘은 볼 텐데요. 삼 장 십구 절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여기 율법이 말하는 바 이렇게 시작을 해요. 율법이 말하는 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십 절에 가면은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렇게 해놓는데 여기에 말하는 율법의 행위로라는 말은요, 이십팔 절에 나오는 율법의 행위라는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다 했는데 여기서 나오는 율법의 행위와 이십 절에 나오는 율법의 행위가 같은 말입니다. 여기 율법의 행위는 우리가 율법을 행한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의인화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나오는 율법이 말한다, 그 다음에 이십 절과 이십팔 절은 율법이 행한다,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세제를 세탁기에 넣으면 세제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때를 빼는 것입니다. 그게 세제의 일이에요. 우리가 지금 세제를 의인화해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소금이 하는 일은 소금을 음식에 집어넣으면 음식을 간을 맞춰줍니다. 짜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율법을 마치 사람처럼 율법이 말을 하면은 우리의 죄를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이렇고 이렇고 이렇고. 그리고 율법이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율법은 자꾸 우리 죄를 찾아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 말을 하면 할수록, 율법이 일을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죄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율법 때문에 결국 망한 것인가? 율법만 놓고 보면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에 이렇게 율법에 대해서 절망적인 상태가 나오는 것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고 구원의 약속을 해 주시기 위해서 이런 말씀이 먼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율법에 하는 일이 있다면 율법에 하는 일을 능가할 수 있는 대안책이 있는데 우리를 살려줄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 그래서 삼 장 이십일 절에 그러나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이어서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율법이 말을 하거나 율법이 일을 하면 우리는 영락없이 백 퍼센트 우리는 다 죄인이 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를 살려줄 수 있는. 근데 그 하나님의 의가 내려오는 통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믿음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의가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올 수 있을까요? 이십오 절을 보시겠습니다. 삼 장 이십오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여기에 이 예수님이 왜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미칠 수 있는 그 말씀을 설명을 하세요. 왜냐하면 이 예수님을 하나님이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이래요. 예수님을 하나님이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근데 이, 이 말을 영어 성경으로 읽, 읽다가 제가 굉장히 저한테 이 말씀이 단어가 와 닿는 거예요. 제가 읽었던 영어 성경이 엔에이에스비 버전인데 엔에이에스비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화목제물로 세우셨다는 말을 이렇게 표현해요. Whom God displayed publicly as a propitiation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님을 God displayed publicly. 이 말씀에 담긴 예수님의 모습을 여러분과 제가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공적으로 디스플레이 한 거예요. 이게 쇼윈도에다가 이렇게 상품 걸어놓고 다 보라고 이렇게 전시하는 것처럼 이 하나님께서 예수를 온 세상 앞에 공공연하게 들어서 전시, 진열을 했어요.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람이 죽으면은 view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장례식 절차 중에. 그래서 잘 꾸미고 옷을 입힌 후에 관 속에 넣어가지고 관뚜껑을 열고 죽은 사람에 대해서 추모하는 그 시간을 갖잖아요. 그런데 그 죽은 사람을 아주 예쁘게 최대한 예쁘고 아름답게 꾸며놓아요. 좋은 옷을 입혀주고 화장도 하고. 그게 왜 그러냐면 죽은 사람에 대한 존경의 표시이고 고인의 마지막 그 모습을 아름답게 기억하기 위한 것이죠. 장례식이 아니더라도 혹은 전쟁터에서 사람이 죽든지 혹은 사고로 길가에 사람이 죽든지 사람이 죽으면 그냥 두지 않습니다. 덮어줍니다. 천이든지 안 되면 옷 같은 것이라도 얼굴을 가려줍니다. 비록 죽었지만 몸 전체를 가려주는 것이 인류 사회의 일반적인 통념이고 기본 도리입니다. 이제 이게 전쟁 상황에서 패전국이 장수를 잡았거나 그 왕을 이렇게 잡았을 때는 그와 반대로 그 사람에 대해서 최대한 모욕을 주고 수치스러운 메시지를 적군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아주 잔인한 일을 하는데, 그거는 그 사람들의 시체를 덮어주지 않고 다 벗겨서 매달아 놓는 겁니다. 예전에 그 티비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그 일본 사람들이 독립운동하는 그 여인들이나 남자들을 잡으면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목을 매달아 가지고 잔인하게 이 대로에다 매달아 놓습니다. 광장에다가 모든 사람이 보도록. 이 시체를 높이 매달아 둔 것은 저주의 상징이죠. 갈라디아 삼 장에 나오는 것처럼 극도의 혐오스럽고 수치스러운 일에 모든 사회의 이목과 관심을 집중하게 해서 어떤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경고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니까 절대로 도전을 하지 말아라. 이런 메시지라든지 아무튼 아주 잔인하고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을 때에 이런 극단적인 방법을 쓰는 것인데, 하나님은요, 온갖 모욕과 수치의 상처로 찢긴 아들의 몸을 덮어주시지 않고 오히려 높이 매달아 전시하셨어요. 그런데 화목제물로 그렇게 매달아 전시하셨어요. 화목제물로. 이 화목제물, 속죄제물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번제를 어, 뜻합니다. 번제는요, 레위기 일 장에 보시면은 번제가 어떤 식으로 준비되는지 자세하게 나옵니다. 제물에 안수한 후에 그 짐승을 잡아서 그 짐승의 피를 제사장이 회막문 사면에다 뿌리고 그 희생 제물의 가죽을 벗깁니다. 그리고 고기 전체를 각을 떠서 단에 피어있는 불 위에 이렇게 벌려놓습니다. 그러니까 몸을 이렇게 자르는 거죠. 그 다음에 불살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번제입니다. 근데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나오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아들의 목을 따서 피를 흘려 죽인 다음에 죽은 시체를 잘 덮어서 장례식을 치러도 모자른데 죽은 후에는 사지를 자르고 몸을 쪼개서 벌려놓은 다음에 불로 태워라는 명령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이 명령은 인간의 일반적인 상식과 인간의 도리를 벗어나는 천륜을 어기는 정말 패륜적인 그런 행위입니다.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말이죠. 성경에 또 다른 패륜적인 장면이 있습니다. 읽을 때마다 굉장히 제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게 어떤 장면이냐면요. 창세기 십구 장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오 절로 팔 절에 보면은 롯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롯의 집에 천사들이 방문했는데 그 천사들을 본 그 롯의 소돔성에 있던 악한 무리들이 그 천사들을 내놓으라고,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겠노라고. 그렇게 할 때 롯이, 롯의 행동이 저를 굉장히 불편하게 만드는데 이렇게 말을 해요. 창세기 십구 장 오 절로 팔 절인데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그들을 너희에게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여러분, 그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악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도시는 소돔성입니다. 그러니까 소돔성이 멸망하는 것인데 그 소돔성 안에서도 가장 악한, 그 소돔성 안에서도 조금 괜찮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소돔성 안에서도 가장 악한 사람들은 그날 밤 저녁에 롯 앞마당에서 대문을 두드리고 있던 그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정말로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악하고 악한 사람들일 거예요. 이 밖에 득실대는 그 무리들, 가장 비열하고 잔인하고 악랄한 그런 짐승 같은 사람들이었는데, 근데 롯은 자신의 손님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딸들을 그 짐승들에게 던져주려고 하는 장면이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람들에게 자신을 던져준다고 생각하면 정말 끔찍하고 무서운 일이겠죠. 하물며 여러분의 아들을 던져준다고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저는 뭐 아들도 있고 저는 딸이 둘이 있습니다. 두 딸이 있는 아빠로서 이 성경절은 읽을 때마다 소름이 돋는 거예요. 상상하기도 싫은 끔찍한 일입니다. 여러분의 딸을 짐승과 같은 그런 무리들에게 던져주면 그들은 밤새도록 여러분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귀하게 품에서 키우던 온실의 화초 같은 그런 여러분의 딸들을 무참히 짓밟고 욕보이고 갈기갈기 찢어놓을 것이 분명한 것이죠. 이 장면은 마치 롯이 목숨을 찾는 그 폭도들, 천사들의 목숨을 찾아가려고 하는 폭도들과 살아야 하는 천사들 양쪽을 중재, 화목하기 위해서 자신의 딸을 이 화목 제물로 바치려고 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롯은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딸들이 대신 보면 폭도들은 돌아갈 것이고 만족하고 천사들은 대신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이 롯의 생각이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행스럽게도 하나님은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도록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명령과는 달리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손을 붙잡으셔서 자기 자식을 번제로 죽이는 그런 끔찍한 일을 아버지가 겪지 않도록 보호하셨어요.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그런 끔찍한 일을 시키지 않고 우리, 우리의 손은 잡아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참 부모님의 심정이 하나님에게서 느껴지는 것이죠. 그 대신 숫 양을 번제로 잡도록 그렇게 하셨어요. 이삭의 죽음도 패륜적이고 아주 끔찍한 죽음이 될 것이었어요. 번제로 희생한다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아들을 번제로 죽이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이삭은 살았어요. 그러나 죄의 요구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죄의 요구는 분명하며 한치의 양보함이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삭 대신에 죽어야 합니다. 그것도 곱게 잘 죽는 게 아니라 가장 패륜적으로, 가장 참혹한 방법으로, 가장 수치스러운 방법으로, 마치 롯의 딸들이 당했어야 할 법한 그런 일들을 당하면서 번제로 죽어야 했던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 누군가가 바로 숫양이에요. 숫양이 그것을 대신한 것입니다. 아까 제가 읽었던 그, 그 영어로 하나님이 예수를 화목제물로 세우셨다는 그 말, God displayed publicly as a propitiation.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롯의 딸들이 당했을지도 모를 그런 가장 수치스럽고 참혹한 죽음을 당하게 하셨어요. 죄가 뭔지도 모르는 그 독생자를 폭도들에게, 가장 비루한 죄인들에게 던져주셨습니다. 그들은 그 순진무구한 그분을 밤새도록 마음껏 욕보이고 그분의 인격과 가슴을 갈기갈기 찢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체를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언덕 위에 십자가 높은 곳에 매달아 놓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진들, 그림들을 보면은 다 천으로 이렇게 가려진 모습으로 다 그려놨어요. 하지만 그거는 사람이 그린 것이고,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나눠 가졌다고 그래요. 근데 옷만 취한 것이 아니에요. 속옷도 취하니. 그러니까 예수님은 온몸이 다 발가벗겨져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모든 만인 앞에 디스플레이, 다 전시가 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보다 더 아끼는 그 아들의 옷을 벗기신 것이죠. 온갖 수치와 모욕으로 찢긴 아들의 몸을 들어서 모든 사람이 보라고 공공연하게 전시하시고 진열하십니다. 이것은 도대체 살 생각이 없는, 구원에 관심이 없는, 한결같이 엉뚱한 곳에서 구원을 찾는, 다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는 무지한 우리들에게 나를 보라고 절규하는 몸부림입니다. 내가 너의 아빠이고 몸 바쳐 사랑하고 우리를 사망의 길에서 기어코 살려주겠으니 제발 나를 봐달라는, 높이 달린 나를 보라는 외침인 것이죠. 이 정도면 나를 볼만도 하지 않니? 이런데도 나를 안 쳐다보겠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그토록 그토록 끔찍한 방법으로 돌아가시고 높이 달리셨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느리고 무지한 어린 자녀도 볼 수 있어요, 그거는. 근데도 우리는 아직 관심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눈이 막혔고 귀가 막혀서 혹 쳐다볼 생각이 없이 이 시간도 예수님을 높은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열심히 딴 곳을 보며 웃고 울며 살고 있지 않나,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봐야겠습니다. 율법이 하는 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줄 하나님의 의는 이처럼 십자가에서 너무나 분명히 극단적으로, 극적으로 표현되었으므로 그 십자가에 번제로 달리신 예수의 희생과 속죄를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의는 우리에게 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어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여기 성경책 그 영문으로 계속 보면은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시기 위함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시기 위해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으로 전에 지은 죄들을 넘어가셨다. Pass over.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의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에게 올 수 있는데, 그 십자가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은 우리가 뭘 깨달을 수밖에 없냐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에 지은 죄들을 다 넘어가 주시는구나. 그걸 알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께서 Passover 많이 들어보셨을 줄 압니다. 유월절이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유월절, 넘어가다. 그 유월절에 대한 말씀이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옵니다. 마지막 열재앙이 내릴 때에 모든 장자들을 천사가 와서 죽일 텐데 문지방에 뭐를 바른지만 장자를 죽이지 않는다고, 살려준다고 했습니까? 문지방에 피를 바른 집만 천사가 그 집을 넘어간 거예요. Pass over. 넘어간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다 모든 장자들이, 모든 첫 번째 난 것들은, 모든 생명 있는 첫 번째 난 것들은 다 죽임을 당했던 재앙이 열 번째 재앙이었습니다. 그 재앙이 임할 그, 그날에는 그 전날 내가 뭘 했고 뭘 잘못했냐는 것이 구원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오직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 십자가가 있느냐 없느냐, 즉 누가 어린 양의 피를 믿었느냐에 따라서 삶과 죽음이 나뉘었어요. 피를 발랐던 많은 사람들의 과거 혹은 현재의 죄가 많이 있었을지는 모르나 어린 양의 피가 있다면 그 모든 과실들, 죄들은 탕감되었고 간과되었, 간과되었습니다. 넘어가 준 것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이미 이루어진 바뀔 수 없는 역사입니다. 이미 일어났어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를 이천 년 전에 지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의롭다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하나님의 의, 율법의 속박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의 의는 보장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이제 이십오 절에 이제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이십육 절로 이어지는 거예요. 곧 이때에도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시며. 이 말씀은 이천 년 전에만 우리 과거의 죄를 넘어가 주신 게 아니라 이때 지금도 여전히 지금도 넘어가 주시는 중이며 여전히 하나님의 의는 우리에게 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십자가에 발가벗겨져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께서 발가벗겨지셨다는 말은 곧 우리에겐 의의 옷을 입혀주시겠다는 보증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가죽 옷을 입혀주실 때 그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마음이었던 겁니다. 너는 마치 번제처럼 그렇게 끔찍하게 방법으로 죽고 다 발가벗겨져서 그렇게 매달릴 운명이지만 아니야, 너희들은 옷을 입혀줄게. 대신 내가 그 죄의 정죄를 내가 그렇게 받을 거야. 하나님은 이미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 옷을 입혀주시면서 이미 마음속에 다 결정을 하신 거예요. 본인은 나는 완전히 발가벗겨져서 그렇게 십자가에 매달려 죽을 거야 하는 그 확신이 하나님 마음속에는 이미 완전히 서셨던 것이죠. 그 마음으로 아담과 하와의 옷을 입혀주시고 계셨던 겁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으로 오늘 우리에게 동일한 옷을, 의의 옷을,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계심을 감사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 놀라운 약속, 의의 옷을 입혀주시겠다는 그 놀라운 약속은 사단은 계속 의심하게 만들고 율법을 생각하게 만들죠. 하지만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이상, 아, 하나님이 옷을 벗으셨는데 나를 입혀주시기 위함이구나. 이거를 잊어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때마다 그 십자가를 생각하시면서 한 주일을 넉넉히 감사하고 기뻐하시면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